오늘 말씀 보니까 그때 분봉왕 헤롯이, <clears throat> 여기 헤롯은 헤롯 안티파스입니다. 헤롯 대왕이 죽고 난 후로 좁은 이스라엘 땅을 세 등분 해가지고 아들들에게 이렇게 다스리게 했어요. 그래서 분봉왕이라고 그래서 이야기를 한 것이죠. 이 분봉왕 헤롯, 여기는 안티파스 헤롯인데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clears throat> 예수님과 세례 요한에 대한 관계성을 알 필요가 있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우리가 아는 대로 사가랴와 엘리사벳에서 아주 뒤늦게 태어난 사람인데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세상에 왔잖아요. 그리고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이 지금 <clears throat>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푸는데 뭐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었지요. 그런데 예수님도 세례를 받으러 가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러 오니까 세례 요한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봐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그 이야기 한 거예요. 그러면서 <clears throat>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는 예수님의 신들매, 신끈도 풀 자격이 없는 사람인데 어떻게 내가 예수님에게 세례를 줄 수 있겠습니까? 요한의 세례는 회개의 세례거든요. 회개의 세례. 예. 그런데 예수님은 아무 죄가 없는 분이잖아요. 그런데 왜 세례를 받아야 되냐 그 말이에요. 그게 우리의 의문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개인적으로는 아무 죄가 없지만은 아까 이야기한 대로, 요한이 이야기한 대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에요. 우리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세례로부터 시작해서 십자가에서, 골고다의 십자가에서 완성을 하신 거예요. 구원의 완성을. 세례부터 시작해서 골고다의 십자가로서 완성을 하신 분인데, 그 십자가 지신 것도 뭐 때문에 지셨어요? 개인 죄가 아니죠. 우리들 죄 때문에 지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들의 죄 때문에 회개의 세례를 받으셨다고 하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세례 받고 나니까 나타난 현상이 세 가지요. 하늘이 열렸다.
어쩔 때 하늘이 열립니까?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세례받을 때 하늘이 열렸어요. 두 번째는 예수님이 변화산에 가서 기도할 때 하늘이 열리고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삼자 회담하는 그 모습이 있죠. 그리고 말라기서 4장에 보면 우리가 11조를 드릴 때 하늘이 열린다. 그렇게 말씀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예수님이 세례받으니까 하늘이 열리면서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했다 그랬어요. 성령의 임하심이 첫 번째로 나타난 것이 뭐냐면 예수님 세례 받을 때 성령이 임하셨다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여 나를 기쁘게 하는 자라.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성령의 임재하심이 사람들에게 다 나타나고 보았다고 하는 이야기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clears throat> 그 세례를 받으신 후로 성령에 의해서 모든 것을 행하시게 된 거예요. 그때부터. 그런 의미에서 우리도 세례 다 받았죠, 여러분들. 다 세례, 회개 세례 받았는데 여러분도 성령의 세례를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세례를 받아야 된 거예요. 네? 성령의 세례를 받게 되면은 나타나는 현상이 세 가지가 현상이 나타나요. 첫째로 뭐냐 하면은 구원의 확신과 구원에 대한 사역을 내가 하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전도하지 않고는 못 견디는 그런 구원에 대한 열정이 내게 일어난 거예요. 제 개인 이야기입니다만 저는 고등학교 때 성령을 받았어요. 성령 받고 나서 제 마음속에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목포에서 학교 다니니까 목포 역전에 가면 대합실에 기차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이 앉아 있는 거예요. 거기서 학생인 내가 모자를 벗고 예수 믿고 천당 가고 구원받자고 열심히 내가 전도를 여러 번 한 기억이 지금도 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가 부흥하고 전도하려면 어떻게 돼요? 성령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 교인들이나 교회가 성령 충만하면, 교회가 성령이 충만한 교회는 당연히 부흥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교회가 부흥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 좀 이따 이야기하겠지만 성령이 충만히 역사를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할렐루야. 네, 여러분 성령 충만받게 주 여러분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구원에 대한 확신과 열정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나타나는 게 뭐냐면 성령을 받으면 내가 능력의 사람이 돼요. 이 능력을 우리가 받는다 그 말이에요. 능력. 능력 받는다면 무슨, 예? 성령 받아서 내가 능력에 대해서 즉시 오는 기차야 멈춰라! 그런 능력이 아니에요. 그런 능력이 아니고 성령 받으면 내게 능력이 임하는 어떤 능력이냐면 죄를 이기는 능력이 내게 있는 거예요. 마귀 사탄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이 내게 있다 그 말이에요. 네. 여러분 성령 받고 능력 받기를 축원합니다. 네. 역시 성가대만 아멘을 하니까 나는 아멘 한 쪽을 보고 설교를 잘하고 이쪽에는 아멘 안 하니까 이쪽 안 보이던데. <laughs> 예. 성령 받으면 능력을 받아요. 그렇게. 예. 그래서 옛날에는 유혹이라든지, 응? 여러 가지 마귀 시험이라든지 그런 거 이기지 못한 거예요. 쉽게 이야기하면은 내가 뭐 술을 잘 마신다든지, 예? 또 담배를 많이 피운다든지 그런 일반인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여전히 말하자면은 그것을 이기지 못한 사람이 성령을 받고 나면은 그런 것을 다 끊어버리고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 받아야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성령을 받으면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요. 예. 치유의 역사가 일어난다 그 말이에요. 치유의 역사. 그래서 병원에서도 못 고친 그 여러 가지 약으로도 못 고친 병. 그래서 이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그 의학적인 판단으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인데 성령 받고 성령의 불 받고 그래서 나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으냐 그 말이에요. 저도 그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그런 사람이에요. 위암 3기로 죽게 되었는데 성령 받고 병 나아버렸어. 할렐루야. 여러분들에게 아픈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지병이 있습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성령 받고 치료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중요한 성령을 어떻게 해야 받을 거 있는가? 목사님 성령 받는 것 좀 가르쳐 주세요. 그런 사람들이 많았어요. 세 가지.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은 말씀이 능력이 나타나고 말씀이 권세가 임하고 말씀에서 놀라운 천국의 비밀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 말씀이 능력이. 그래서 세상을 움직이는 사람들은 어디서 힘을 얻었냐면 성경을 읽어서 힘을 얻은 거예요. 아브라함 링컨이 그렇게 위대한, 지금까지도 존경받는 대통령, 미국에는 해마다 역대 대통령 인기 투표를 하는데 매년 링컨이 1등이에요. 그게 뭐냐? 링컨이 어렸을 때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포켓 성경 하나 주면서 링컨아, 엄마가 보고 싶으면 이 책을 읽어라. 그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말하자면은 링컨은 성경을 읽기 시작했어요. 예. 그가 얼마나 많은 좌절과 실패를 당했습니까? 다 말할 수 없지요. 그래도 그가 그것을 끝까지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받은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 말씀을 읽었기 때문에 그래요. 두 번째, 기도해야 돼요. 기도할 때 우리는 성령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열심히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 그 다음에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할 때, 그때 우리가 성령을 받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 많이 읽으세요. 우리 교회가 그래도 성령이 충만하고 부흥하는 이유는 하가다. 내가 볼 때는. 네, 하가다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래도 성도들이 성경을 읽는 그런 교회예요. 그래서 우리 전주성광교회가 부흥한 이유가 이 성령의 역사가 있어서 그렇다. 저는 그런 생각이 늘 가져진 거예요. 네? 네. 여러분, 성령 충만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 한번 할까요? 다 같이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나는 성령 받았네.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나는 성령 받았네. 여러분, 마틴 루터가 신앙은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 하나는 영광의 신앙이 있고 하나는 십자가의 신앙이 있다고 그랬어요. 네? 영광의 신앙은 우리가 모태로부터 또는 관습적으로 또 이렇게 성령을 체험하지 못하고 그저 우리가 상식적으로 그래서 종교인으로서 신앙생활 하는 것, 이게 영광의 신앙이라 했어요. 예. 그러나 십자가의 신앙이라는 건 뭐냐 하면 성령 체험하고 그래서 예수를 닮아가고 고난과 고통을 기쁘게 여기면서 그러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그것을 십자가의 신앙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바울 사도가 뭐라겠어요? 에베소 교인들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다 영광의 신앙만 갖고 있어. 예수 믿고 하나님 믿고 교회 다녀도 영광의 신앙만 갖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바울 사도가 하니까 그건 아니거든. 그래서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하고 말씀하신 이유가 바로 그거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 성령 충만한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아멘. 다 할 때까지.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의 신앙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고난도 괴로움도 봉사도, 예, 그걸 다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성령 충만한 십자가의 신앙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아멘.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뭐가 나오냐면, 헤롯의 생일 잔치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헤롯 생일 잔치가요. 여러분, 잔치가 성공하려면 이번에 우리 또 설 잔치 하겠죠. 세 가지가 구비돼야 잔치가 성공합니다. 첫째로 뭐냐? 잔치집에는 뭐니 뭐니 해도 손님이 많이 와야 돼. 썰렁하면 돼요? 손님이 많이 와서 북적거리고 그래야 된단 말이에요. 설에 어쩌겠어요? 자식들도 오고 형제들도 오고 다들 손자 손녀들도 오고 <laughs> 북적거리죠. 두 번째, 잔치가 성공하려면 어떻게 되냐? 음식이 풍족해야 돼. 그래서 그 잔치에 참석한 사람들은 좋은 음식을 많이 먹고 트름을 꼭 하면서 잘 먹고 갑니다. <laughs> 그렇게, 예, 잔치를 배설한 분에게 이야기를 하는 그런 잔치가 성공하는 잔치라 그 말입니다. 세 번째, 이게 중요한데 뭐냐면 그 잔치가 격조가 높아야 돼. 여러분, 잔치 벌려놨는데 잔치집에서 쌍굿이나 하고 뭐가 큰 소리가 나오고 그러면 그 잔치 어떻게 돼요? 안 하면 못하죠. 그래서 격조가 이렇게 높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예. 이번 설에 <clears throat> 예, 자녀들 많이 모이고 형제들 많이 모여서 좋은 음식 많이 장만해서 먹었는데 여러분의 설 잔치가 격조가 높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괜히 어른이라 해가지고 아이들에게 섭섭한 이야기 한다든지 <laughs> 예? 또 마음 상한 이야기를 한다든지 그러시면 안 된다 그 말입니다. 예? 예.
그래서 또 시어머니가 또 시어머니 노릇 갑질하지 말고요. 그래서 요즘 그 며느리들은요, 시자가 들어간 것을 싫어한대요. 그래서 음식도 시금치는 안 먹어요. 그 다음에 성경을 보는데 시편은 안 읽은다고 그래요. 예. <laughs> 예. 그런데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모임은 우리가 어른으로서 좀 섭섭한 일이 있고 좀 안타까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다 이렇게, 예? 덕담을 해가면서 격조 있는 설잔치가 돼야 되겠지요. 그 다음에 자녀들도 마찬가지예요. 예? 내 부모를 공경해라. 그리하면 내 하는 일이 잘 되고 장수하리라. 여러분 잘 되고 오래 살고 싶죠? 보약 먹은다 해서 오래 산 거 아니에요. 예? 내가 뭐 수단 방법을 써서 잘 된 거 아니에요. 부모를 잘 공경하면 잘 되고 장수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사랑하는데 그래서 설세고 가는데 검정 비닐봉투죠. 검정 비닐봉투에다가 뭘 두툼하게 싸가지고 아가 가서 집에 가서 잘 먹어라 그러고 줬어요. <laughs> 그런데 <clears throat> 아니 집에 가다가 휴게소에 들려가지고 뭡니까 그 며느리가 말이지요. 다 참 벌써 맛도 없고 뭐 그런 거 시어머니가 준다 하면서 그것을 말하자면은, 에? 귀하게 여기지 않고 휴게소 휴지통에다 보도 않고 넣어버렸어요. 그러고 이제 집에 갔어요. 그런데 이제 잘 도착했냐고 통화하면서 시어머니가 뭐라고 하냐, 아가 옆에 사람들이 있거든, 그 동서들이 있어서 내가 검정 비닐에다 싸다 줬다만 그 속에 2천만 원이 들었느니라. 깜짝 놀란 거예요. 예? 그 찾아가 봤는데 그거 있겠어요? 예? 부모님 말씀에 순종할 줄 알아야지. 예? 비닐을 봉투 검은 것에 쌌어도 소중히 여길 줄 알아야 될 것 아니에요. 예. 우리가 <clears throat> 나도 이제 나이를 먹어가는데요. 나이를 먹어가면 부모님 생각이 더 나요. 참 이상하죠. <laughs> 부모님 볼 날이 가까워서 그런지 모르니까 부모님 생각이 더 잘 나는데, 제가 부모님 생각 날 때마다 마음 아픈 걸 있어요. 뭐냐면, 아이고, 내가 좀 더 잘 해드릴 것인데. 그 생각이 늘 나요. 응? 저는 20년 동안 아버지를 집에서 모시고 살았어요. 그러니까 집사람이 고생 많이 했죠. 홀시아버지를. 옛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 벽짝을 타면 탔지 홀시아버지를 안 모신다고. 그런데 홀시아버지를 20년 동안 모시고 이렇게 살아서 얼마나 이제 애를 많이 썼는데, 그랬어도 그 말이에요. 지금 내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휴, 그때 아버지한테 조금 더 잘해드릴 것인데. 그런 아쉬움과 후회가 있다 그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이번 설 명절에 어른들은 아까 이야기대로 <laughs> 덕담 있게 잘하고, 또 자녀들은 부모님에게 잘 순종하고, 할렐루야. 그래서 격조 있는 설 잔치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헤롯의 생일 잔치를 어떻게 됐냐? 어떻게 됐어요? 헤롯의 생일 잔치는 말이죠. 그 헤로디아, 헤롯이 빌립이라고 하는 동생 부인, 그러니까 제수 씨를 데리고 산 거예요. 빌립은 말하자면은 주로 로마에서 주로 살았어요. 예, 로마에서 주로 살았기 때문에 그 빌립의 아내를 데리고 산 거예요. 그러나 성경에 뭐라고 써졌어요? 레위기서 20장 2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누구든지 그의 형제의 아내를 데리고 살면 더러운 일이라. 그들에게는 자식이 없다. 이게 성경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가 왕이 운물이 고와야 아랫물이 고운데 이런 엉터리 같은 짓을 하니까 자꾸 책망을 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 성경에 있는 대로 헤롯 왕이 자꾸 자기를 괴롭히는 그 선지자를 죽이고 싶지만 민란이 두려워서 못 죽이는데, 아예 생일날에 됐는데 헤로디아, 그러니까 그 제수의 딸이 있는데 조카죠. 춤을 너무 잘 추니까 그냥 완전히 술에 취한 헤롯이 그냥 미쳐버려가지고 뭐라고 했냐. 성경에 헛된 명세하지 말아야겠는데 네가 무엇이든지 원하면 내가 다 들어준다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공적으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딸이 자기 어머니한테 말하니까 그 여자가 그냥 세례 요한에 대해서 악심을 품고 있었잖아요. 자꾸 자기를 지적해서 이야기하니까 그 목을 달라게 해라.
그래서 헛된 맹세를 절대 하려고 말한 거예요. 이거 설에 자녀들에게 헛된 맹세하고 우리 이야기를 잘해야 됩니다. 근데 그냥 뭡니까? 할 수 없이 세례요한의 목을 쳐서 쟁반에 담아서 가져왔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잔치 어떤 잔치가 되겠어요? 격조가 있겠어요? 사람을 죽이는, 선지자를 죽이는 그런 아주 폐역적인 잔치가 돼버리고 말아요. 격조를 찾아볼 수가 없는 잔치가 되고 말았다고 하는 그 이야기인 것입니다. 예? 참 안타깝죠. 우리의 잔치는 어떤 잔치가 돼야 됩니까? 예? 예수님이 가나 결혼잔치집에 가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그런 기적과 축복이 일어나는 그런 잔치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격조 있는 이번 설 잔치가 돼야 되겠다. 네. 끝으로 이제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뭐라고 했냐면 12절에 보니까 세례 요한이 죽자 시체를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한테 아뢰었어요. 아까 이야기했죠? 예수님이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어디 갔다고요? 광야로 갔단 말이에요. 40일 금식기도를 하는데 시험을 당했어요. 무슨 시험을 당했냐? 물질 시험, 명예 시험, 권세 시험을 당한 거예요. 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그 시험을 다 물리쳐서 승리했단 말이에요. 왜 성령이, 세례 받아서 성령이 예수님을 광야로 몰아서 마귀 시험을 받게 했냐 그 말이에요. 그건 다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둘째 아담이라고 이야기해요. 첫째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 마귀 유혹에 선악과 따먹고 실패했단 말이에요. 마귀에게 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죄짓고 그 인류가 고통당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둘째 아담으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둘째 아담으로 와서 예수님은 40일 성령이 그래서 인도해 가지고서 40일 동안 기도하시고, 그래서 마귀가 와서 그 어려운 시험을 줬을 때 물리쳐 승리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둘째 아담으로서 말하자면은 성령 충만해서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님이 되신 거예요. 예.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시험 받으신 후로도 활동하지 않았어요.
근데 세례 요한이가 죽었다고 하는 보고를 제자들로부터 받고, 세례 제자들을 받고, 그때 예수님이 이제 때가 왔다, 카이로스 때가 왔다 해서 갈릴리로 가셔서 복음 전하기를 시작하신 거예요. 그래서 흔히 하는 이야기가 나의 끝은 하나님의 시작이다. 세례 요한의 죽음은 예수님의 시작이다. 예. 그래서 마침내 때가 왔다 그 말이야. 예, 때가 왔어요. 때가 왔어요. 그래서 카이로스라고 그래. 카이로스. 크로노스라는 것은 일반적인 시간이고, 카이로스는 특별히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의 역사가 있는 때를, 시간을 말한 거예요. 그런데 희랍 신화에 보면은 뭐가 있냐? 시간과 기회, 때의 신은 발에가 날개가 달렸어요. 시간은 머물지 않는다는 이야기. 그 다음에 앞머리는 초롱초롱 머리카락이 많은데 뒤에는 대머리 하나도 없어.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지나가면 안 잡힌다. 나는 내가 이 이야기 한 것은 우리 전주 성광교회가 카이로스의 때가 온 줄로 믿습니다. 지금요, 많은 교회들이 없어지고 있어요. 금년에 보고에 의하면 1,600개 교회가 없어집니다. 지금 교회들이 코로나 이후로 회복하는 교회가 없어요. 전도가 돼서 한 사람 두 사람 전도가 된 교회들이 지금 없고, 교회가 지금 참 어려움을 지금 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튜브 같은 데 많이 보면 알 수 있잖아요. 그런 가운데서 우리 전주성광교회는 부흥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새로운 신자들이 들어오고 교회가 은혜가 있단 말이에요. 그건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하가다 성경을 읽는 성경 읽기를 통하고 또 기도들을 하고, 그리고 우리 장로님을 비롯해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가운데에서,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 말이에요. 그렇다 하면 어떻게 할까? 앞으로 우리 교회가 정말로 우리 교단 안에서 이 전라북도 노회 안에서든지 정말 그런 장자교회가 그런 역사를 갖고 있으니까 그렇게 되려면은 이 때를 놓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예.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laughs> 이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어? 해야 할 일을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말이죠. 큰 아버지 구원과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무쪼록 이번 설에 여러분들의 가정의 잔치가 격조 높은 잔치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일 모레 우리가 설을 맞이합니다. 정말로 부모님들은 자녀들을 덕담으로 많이 위로하고 용기를 주게 하시고, 또 자녀들은 부모님을 잘 순종하며 섬겨서 격조 있는 설 잔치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번에 특별히 우리 김평화 장로님 천국에 가셨습니다. 또 조수님 권사님도 천국에 가셨습니다. 우리가 죽음을과 싸울 필요도 없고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죽음은 우리의 삶의 한 부분입니다. 그 가정을 믿음으로 이루어하여 주시고 그 영혼을 주님께서 하나님 이루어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